예, 박정훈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박정훈입니다. 조금 전에 야당 의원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불쌍한 게 없다 이런 얘기도 하셨고 굉장히 부도덕한 사람으로 매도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진숙 후보자가 자질 검증 과정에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던 건 맞습니다. 뭐 법인카드 의혹을 야당에서 집중적으로 제기를 했죠. 그거 이외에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재명 대표 부인이 법인카드로 얼마 썼는지 혹시 김태규 직무대행 아십니까?
제가 그 금액까지는 파악을 못했습니다.
예, 여기 민영삼 대표는 아실 것 같은데요. 얼마 썼는지 혹시 아십니까? 김혜경 씨가 얼마 썼는지 아세요?
뭐 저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뭐 아시는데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최소 2천만 원이에요. 드러난 것만. 그거요, 다 소고기, 초밥 이런 거 사 먹는 데 썼습니다. 3년 2개월 동안 법인카드를 자기 생활비로 썼어요. 슬기로운 법카 생활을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뭐 얘기 한마디 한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증인들? 한마디도 안 했어요. 자기 당 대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개인적으로 쓴 게 드러난 것도 없는 얘기를 가지고 그 사람을 부도덕한 사람으로 몰아붙여서 나흘 동안 청문회 하면서 들들 볶았습니다. 왜 그렇게
저기요, 박정훈 위원님 잠시 중단해 주세요. 김혜경 여사, 잠시만요. 이제 이재명 대표를 넘어 그 부인까지 걸고 넘어지시는데 그분이, 잠시만요. 그분이 방통위원장 후보라도 됩니까? 그분이, 잠깐만요. 그분이, 아니, 제 중단시켰어요. 지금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아십니까? 그냥 저는 박정훈 의원께 얘기하는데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니까 여기가 뭐 국회 아니고 뭡니까? 뭐 여쭤보는 거예요. 예. 이 자리에서 아까도 안모위원에 대해서 전혀 관계가 없는데 끌어들이시고 그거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중요한 것은 예를 들면 이진숙 위원장의 법카 문제는 공직자를 하겠다고 나섰기 때문에 검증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검증 다 하고 있습니다.
검증 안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 김혜경 여사가 공직하겠다고 나섰습니까? 과방위에.
이재명 대표 샴푸 쓴 건 어떻게 하실 건데요?
과방위에서 나섰습니까? 자, 운영위 가세요. 운영위 가시고요. 더 해보세요. 자, 만약에 김현 간사님, 만약에 무관한 사람 계속 끌어들이시면 마이크 꺼버리겠습니다. 그냥 질의를 하세요. 질의를.
질의할 거니까
질의를 하세요. 질의를. 그리고 무관한 사람, 전혀 무관한 사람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무관합니다.
아니 무슨 뭐 우리 위원장님이 다 문제 아닙니까?
최형두 간사님 이러려고 이렇게 지금 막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법카의 저 공정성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러려고. 법카의 공정성이 무슨 이진숙 방통위원장하고 김혜경 사모하고 수사를 했다고 말
아니, 지금 잠깐만요.
두둔하세요.
박충권 위원님 말씀 잘하셨는데 우리가 여기서 김건희 여사 법카 문제 얘기한 민주당 의원 계십니까?
없어요.
계시나요?
없어요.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아니, 김건희 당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누가 얘기했어요?
누가 김건희 당이라고 했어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늘 국감 들어와서 누가 얘기했습니까?
자, 과방위 주제에 집중합시다.
누가 얘기했습니까? 국감장에서?
충건 의원, 김건희 당 아닙니까?
아니, 빨리 시간 주세요. 질의할 테니까.
왜 지금 그 프레임 왜 던지시냐고. 예? 무슨 누가 무슨 얘기를 했냐고.
자, 질문합시다.
김건희 당인 게 들어서 우리 박정훈 의원도 어제 어떤 해당
질문하게 하고 위원장님이 질문에 대한 이 저 검열이 너무 심합니다.
간사님 적당히
나왔습니까?
예,
예?
하자고요.
위원장님.
이걸 꺼내서 뭐가 괴롭습니까?
좀 물어보시는 건 알겠는데 적당히 좀 하자고요.
김건희 당 다시 한번 봅시다.
게 아니라
아니 외국 나가 있어요, 김건희.
위원장이 가만히 검열하는 것도 아니고
외국 나가서 당하고 있잖아요. 자꾸 그러면은 김혜경 얘기 나오면 김건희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도.
지금 김건희 얘기하면 누가 괴로울까요?
외국 나가 있잖아요.
예?
자, 좀 지혜롭게 하시죠. 지혜롭게. 예, 지혜롭게 하시죠.
아니 2020년도 얘기를 왜 여기다 끌어들여요?
제재하려다가
하세요. 더 하세요. 더. 예, 더 얘기하세요.
운영위 했어야지.
예.
김건희 얘기할 거면은 저 민영삼한테 얘기해요. 민영삼한테.
아까 물었잖아요. 민영삼 의원 콕 찍어서 이 어떻게 그 코박고 사장을 꼭 찍어서 그 액수를 묻습니까?
그래요, 뭐 아주 난처하게 만들어요.
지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사실
다 물어볼게요, 우리도. 최초로 증인한테도 물어보고 다 물어봅시다, 그러면.
관련 없어요.
평범한 가정주부 얘기 다 합시다, 그러면.
자, 평범한 가정주부 얘기는,
최초로 증인이 얘기한 거야, 평범한 가정주부는.
예, 평범한 가정주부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업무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하시고요. 그런데 전혀 관계없는 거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그러면 누가 불리한지 생각해 보세요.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김건희 여사 법카 얘기하면 그것도 제재하겠습니다. 법카 얘기한 적이 없어요, 우리는.
그건 법화 없어요. 학력 위조자
아니, 지금 아니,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법카 같이 쓴 거에 대한 의혹을 누군가 제기하면 끊겠습니다.
양성
이제 산으로 갑니다. 이제 좀
간사님 적당히 하자는 얘기를 지금 위원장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네.
위원장님, 그래 발언을 일일이 그렇게 검열을 하시면은 어떻게 상의를 진행합니까?
아니죠. 일일이가 아니라 허위사실이 지금 면책특권 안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소통관에 가서 하세요. 소통관에서. 어? 허위사실 유포를 마구잡이로 하면 어떡합니까?
자, 국회법에 따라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분들, 예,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예, 예, 질의하십시오.
예, 이준수.